남자분들 잘 들어두세요. 이런 여자 절대 조심해야 합니다. 왜냐? 이런 스타일은 바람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시작합니다. 늘 연락이 끊기는 여자. 연락 두절이 잦고 이유를 얼버무린다? 이미 신호탄입니다. 과하게 비밀이 많은 여자. 핸드폰을 절대 못 보게 하고 작은 일에도 숨기는 게 많다? 의심해야 합니다. 새로운 자극을 계속 찾는 여자. 연애를 놀이처럼 생각하고 늘 새로운 설렘을 원한다면 오래 못 갑니다. 주변에 남사친이 지나치게 많은 여자. 남사친이 친구인지 예비 후보인지 헷갈리는 경우 위험합니다. 책임 회피형 여자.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남 탓, 본인은 피해자 코스프레만 한다? 신뢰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. 남자든 여자든 연애는 신뢰가 전부입니다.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세요.